안녕하세요, 여러분. 6학년 수학 두 번째 수업 선생님과 함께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오늘 배울 내용은 2단원 소수의 나눗셈입니다. 오늘은 소수 나누기 소수, 소수의 나눗셈 첫 번째 시간이고요. 우리는 소수의 나눗셈 문제를 여러 가지 방법으로 어떻게 해결하는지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소수 나누기 소수 문제를 한번 같이 살펴볼게요. 꽃 모양 한 개를 만드는데 철사 0.4m가 필요하다고 합니다. 철사 1.2m로 꽃 모양을 몇 개 만들 수 있는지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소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첫 번째 사용한 방법은 바로 그림을 활용한 방법입니다. 그럼 먼저 꽃 모양을 몇 개 만들 수 있는지 구하는 식을 써보세요 라고 했죠. 그러면 우리가 전체 가지고 있는 철사의 길이는 얼마일까요? 그렇죠. 철사 1.2m를 우리가 가지고 있죠. 그러면 1.2 나누기 0.4 라는 식을 우리가 세울 수가 있습니다. 자, 1.2 나누기 0.4. 그러면 0.4, 0.4, 0.4 이렇게 우리가 얼만큼 차지하는지 그림에 나타내 보면서 문제를 해결해 볼 수 있어요. 그림에서는 지금 보면 아래쪽에 1.2m만큼 선을 그어놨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0.4는 어느 정도의 양을 차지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 0에서 1까지를 살펴봅니다. 0에서 1까지에 점선이 나눠져 있는데 이 점선 한 칸이 차지하는 양이 어느 정도인지를 살펴볼게요. 자, 0에서 1까지 한 조각, 두 조각, 세 조각, 네 조각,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0조각이 나 있죠? 그러면 원래 한 개 있던 것을 우리가 10조각을 냈으니까 분수로 나타내면 분모가 10이 됩니다. 그 중에 선생님이 이렇게 네모, 빨간색 네모로 표시한 부분은 10조각 낸 것 중에 하나죠. 그러면 분수로 나타내면 10분의 1이 되는데 우리 분수 10분의 1은 소수 무엇으로 바꿀 수 있냐 하면 0.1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기 있는 빨간색 네모가 0.1만큼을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0.4는 0.1이 몇 번 있어야 하죠? 4번 있어야 되죠? 그렇기 때문에 0.4만큼 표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0.4 표시를 해서 이렇게 하나의 꽃 모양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아직 남은 양이 있죠? 다시 4칸을 채워 봅니다. 그러면 2개를 만들 수 있고요. 아직 남은 양이 있죠? 남은 양을 보니까 4칸이 남아있네요. 자, 이렇게 보면 우리는 1.2m를 0.4로 나눴을 때 3개를 만들 수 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림으로 풀었을 때는 꽃 모양은 몇 개 만들 수 있을까요? 3개가 답이 됩니다. 자, 여러분들 문제를 풀 때 선생님이 수학을 푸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첫 번째 방법인 그림으로 푸는 방법도 아주 훌륭하게 문제를 푸는 방법입니다. 자, 그 다음 방법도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이번에는 125 나누기 5를 이용하여 12.5와 1.25 나누기 0.05를 계산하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문제 같은 경우에는 12.5 나누기 0.5는 소수 나누기 소수 문제지요. 그런데 소수 나누기 소수는 문제를 보니까 여기에 점도 있고 나누는 수에도 점도 있고 나눠지는 수에도 점도 있어서 너무너무 헷갈려요. 그렇다면 수학에서는 만약에 복잡한 식이 있으면 간단한 식으로 바꾸어서 풀어도 되거든요. 그래서 우리 12.5와 0.5라는 소수를 우리에게 익숙한 자연수 나누기 자연수의 형태로 바꾸어 풀어주는 거예요. 그러면 함께 봅시다. 자, 여러분, 나누어지는 수 12.5에 선생님이 곱하기 10을 해볼게요. 그랬더니 여기에 있는 12.5에 있던 소수점이 오른쪽으로 한 칸 이동해서 125가 되었어요. 나누어지는 수에 10배를 했어요. 그러려면, 그리고 계산값이 같아지려면 나누는 수 있죠? 나누는 수에도 똑같이 어떤 수를 곱해주면 될까요?
그렇죠. 나누어지는 수에 10배를 곱했다면 나누는 수에도 10배를 곱하면 결과가 같아집니다. 그러면 0.5에서 10을 곱하면 소수점이 똑같이 이동합니다. 그러면 우리는 12.5 나누기 0.5라는 소수 나누기 소수를 125 나누기 5라는 자연수 나누기 자연수의 형태로 바꿔줄 수가 있어요. 그러면 125 나누기 5는 5 써볼게요. 자, 먼저 100의 자리에는 숫자를 놓을 수가 없고요. 10의 자리에 2를 넣으면 5 곱하기 2는 10. 자, 10의 자리는 해결이 됐습니다. 2. 자, 그러면 1의 자리 25를 해결하기 위해서 5, 5, 25 나누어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답은 25가 답이 되고요. 여기서 나눈 답은 소수의 나눗셈 12.5 나누기 0.5의 값과 같습니다. 계산 결과 값이 같게 나온다면 식의 형태를, 식의 모습, 형태를 쉽게 바꿔 풀기. 내가 계산하려는 식이 너무 복잡하고 어려워 보여요. 그렇다면 계산 결과값에만 영향을 주지 않으면 앞에 있는 식을 얼마든지 쉽게 바꿔서 풀어도 된다는 뜻이에요. 이해되시나요? 그러면 오른쪽 식을 볼게요. 오른쪽 식은 보니까 1.25 나누기 0.05가 되어 있죠. 역시 소수 나누기 소수예요. 그러면 이것을 우리들이 익숙한 자연수 나누기 자연수로 바꿔줄게요. 그럼 여길 보니까 소수점이 1.25 이렇게 찍혀 있죠. 이것을 자연수로 바꾸려면 소수점이 하나, 두 자리를 이동을 해야 돼요. 소수점 두 자리를 이동하려면 곱하기 무엇이 돼야 될까요? 아까 이 왼쪽에서는 소수점이 한 자리 이동하는데 10이 곱해졌어요. 그러면 한 자리 이동할 때마다 10배, 10배 이렇게 돼서 10 곱하기 10, 100배가 커진 겁니다. 곱하기 100배가 이루어져서 1.25라는 수가 소수가 125라는 자연수로 바뀌었어요. 그러면 나누는 수도 똑같이 곱하기 100을 해줘서 우리는 0.05라는 소수를 5라는 자연수로 바꿀 수 있습니다. 그러면 125 나누기 5. 우린 아까 왼쪽에서 계산을 했죠. 답은 25고요. 자, 똑같이 100배, 100배를 곱해줬기 때문에 그 결과의 값도 똑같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125 나누기 5를 이용해서 12.5 나누기 0.5와 1.25 나누기 0.05를 계산하는 방법 어떻게 정리할 수 있을까요? 자, 나누어지는 수와 나누는 수에 똑같이 10 또는 100을 곱해 자연수로 계산한다. 자연수로 아래쪽에 적을게요. 계산한다. 이렇게 방법을 적을 수가 있어요. 이렇게 적으니까 좀 길어 보이는데 결국은 이런 말이에요. 어렵게 보이는 식을 쉽게 바꿔서 풀면 된다. 아시겠습니까? 자, 다음으로 넘어가 볼게요. 방법이 이 방법도 좀 복잡해요 하는 친구들은 그 다음 방법도 있으니까 그 다음 방법 선택해도 됩니다. 자, 이번에도 4.8 나누기 0.3이라는 소수 나누기 소수의 문제가 나왔어요. 그러면 우리는 4.8 나누기 0.3이라는 이 소수를 분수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자, 4.8이라는 숫자를 먼저 볼게요. 자, 4.8을 보니까 이 4.8을 만들기 위해서 필요한 가장 작은 숫자는 무엇일지 생각해 봅니다. 4.8을 만들기 위해 필요한 가장 작은 수는 0.1이 돼요. 0.1. 자, 0.1이 48개가 있으면 4.8이 되거든요. 그런데 우리는 아까 0.1을 분수로 바꾸면 10분의 1이라고 했습니다. 4.8은 10분의 1이 몇 개 필요할까요? 그렇죠. 10분의 1이 48이 필요하기 때문에 우리는 4.8이라는 소수를 10분의 48로 바꿔줄 수가 있어요. 그러면 그 다음에 나오는 0.3은 우리가 분수로 바꾸면 무엇이 될까요? 10분의 3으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우리 1단원 내용 잠깐 돌아가 볼게요. 1단원에서 우리 분수 나누기 분수를 배웠었죠. 그때 분모가 같으면 우리는 분자의 개수만 나눗셈을 하면 된다라는 것을 배웠어요. 그렇다면 분자만 볼게요. 48, 3이 보이죠? 그러면 우리는 이 식은 48 나누기 3으로 바꿀 수 있고 48 나누기 3의 값은 16이 됩니다. 여러분들 선생님이 시간 관계상 바로 답을 썼는데 여러분은 여기 옆에 48 나누기 3 이런 식을 적고 직접 풀어보도록 하세요. 자, 이렇게 풀 수도 있지만 또 여러분들 이렇게 풀 수 있어요. 자, 4.8 나누기 0.3 방금 배웠던 내용을 확인해 볼게요. 4.8 나누기 0.3은 소수죠. 그러면 4.8을 자연수로 바꾸기 위해서는 소수점이 오른쪽으로 한 칸 이동해야 하고 한 칸 이동하려면 곱하기 10이 필요합니다. 자, 나누어지는 수에 곱하기 10을 했어요. 계산 결과 값이 같아지려면 나누는 수에도 똑같이 어떻게 해줘야 될까요? 그렇죠. 똑같이 곱하기 10을 해줍니다. 그러면 우리가 48 나누기 3은 계산할 수 있잖아요. 48 나누기 3은 아까 말했듯이 값이 16입니다. 그러면 4.8 나누기 4.3이라는 소수도 자연수의 계산 결과값과 똑같이 16을 적어주면 됩니다. 자, 이렇게 풀 수 있고 선생님이 이번에 나오는 방법은 가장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방법이에요. 선생님이 어렸을 때 여러분들하고 똑같이 소수의 나눗셈을 배우는 방법을 선생님에게 배웠었거든요. 선생님의 어렸을 때 초등학교 선생님으로부터. 그런데 여러 가지 방법이 있어서 어지러워 했다가 아, 이 방법이 정말 나에게 맞구나 싶어서 선택한 방법은 지금 선생님이 알려주는 이 방법이에요. 자, 하나하나 설명을 해볼게요. 4.8 나누기 0.3을 먼저 세로 셈식으로 써봐요. 자, 여러분들 써볼 수 있겠죠? 4.8 나누기 0.3. 먼저 세로 셈식으로 쓴 다음에 그 다음에 위에 표를 보면 곱하기 나누어지는 수에 곱하기 10을 해서 48이 되고 나누는 수에 곱하기 10을 해서 자연수로 만들었잖아요. 둘 다 소수점이 오른쪽으로 한 칸, 오른쪽으로 한 칸 이동했어요. 그러면 여기 이 아래식에서도 똑같이 움직여주는 거예요. 곱하기 10을 했다고 생각을 하고 똑같이 소수점을 이동시켜 볼게요. 둘 다 똑같이 오른쪽으로 한 칸 이동을 하면 여기 오른쪽에 보이는 식처럼 세로 셈식이 만들어지죠? 그러면 자연수 계산하듯이 하면 돼요. 자, 10의 자리부터 해결을 해봅시다. 4에는 3이 1개 들어갈 수 있어요. 3 곱하기 1을 하면 3. 4에서 1을 빼면 1이 되겠죠? 5, 10의 자리는 해결이 됐습니다. 그러면 1의 자리 숫자가 이렇게 내려오고요. 자, 3에서 어떤 수를 곱했더니 18이 돼야 돼요. 어떤 수가 필요할까요? 6이 필요합니다. 3, 6, 18에서 우리가 원하는 값인 16을 얻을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면 실제 문제를 함께 해결을 해볼게요. 무대 소품으로 사용하려고 가로가 2.5cm인 사진을 확대 복사했대요. 크게 만들었다는 뜻이에요. 가로가 6.25cm인 사진이 확대되었습니다. 확대 복사한 사진의 가로는 원래 사진의 가로의 몇 배인지 알아봅시다 라고 했죠. 자, 먼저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이렇게 문장으로 된 것을 식으로 바꾸는 연습을 해봐야 돼요. 자, 선생님하고 같이 똑같이 한번 연습을 해봅시다. 확대 복사한 사진의 가로는 는이라는 표현이 나왔네요. 그러면 선생님은 이렇게 아래쪽에 는을 표시해요. 자, 그럼 왼쪽에 먼저 나왔던 말은 확대 복사한 사진의 가로다. 확대한 가로는 원래 사진의 가로의 몇 배인지라고 되어 있죠. 그러면 원래 사진, 원래 가로를 쓰고요. 원래 가로를 쓰고 여기 보면 의 몇 배라고 되어 있죠. 그러면 무엇 무엇의 몇 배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까요? 곱하기 네모. 몇 배인지는 우리가 값을 모르니까 모르는 건 네모로 표시를 해요. 자, 그러면 우리는 확대한 사진의 가로는 원래 있던 가로 곱하기 네모라는 식을 얻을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네모를 구하고 싶은 거잖아요. 그러면 네모는 그대로 두고요. 원래 가로가 곱해졌었죠. 원래 가로가 곱해졌는데, 자, 네모만 구하고자 하면 우리는 왼쪽에 확대한 사진의 가로는 그대로 두고 곱했던 원래 가로의 길이를 반대쪽에서는 나누어 주면 됩니다.
선생님이 글로 쓰면 조금 어려워 보일 수 있는데, 자, 6은 2 곱하기 네모라는 식을 세워볼게요. 여러분들, 이 네모에는 어떤 수가 들어갈 수 있을까요? 3이 들어갈 수 있죠? 그럼 이 3은 어떻게 구했을까 생각을 해보면 6 나누기 2를 해서 우리가 3을 구할 수 있잖아요. 곱하기 2를 했던 이 부분을 원래 있던 수에서 나누기로 바꿔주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원래 있던 사진의 몇 배인지 네모를 구하기 위해서는 식은 어떻게 될까요? 6.25 나누기 2.5라는 식을 구할 수가 있는 겁니다. 확대한 가로는 6.25cm였고요. 나누기 원래 있던 가로는 2.5cm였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이런 식을 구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6.25 나누기 2.5를 625 나누기 250이라고 했어요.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건지 봅시다. 선생님이 조금 크게 쓸게요. 6.25 나누기 2.5가 625가 됐죠? 그러면 6.25를 보니까 625가 되려면 소수점이 몇 칸 이동해야 되냐? 한 칸, 두 칸을 이동해야겠군요. 소수점이 앞쪽에 있던 수가 두 칸을 이동했기 때문에 뒤에 있는 숫자도 소수점이 똑같이 한 칸, 두 칸이 이동을 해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변하겠죠. 그러면 소수점이 오른쪽으로 두 칸 이동했기 때문에 곱하기 100이 된 것입니다. 그러면 6.25와 2.5를 각각 100배씩 해서 계산을 해서 우리는 625 나누기 250을 계산을 하면 됩니다. 이 계산 결과값은 2.5가 나오는데요. 자, 밑에 있는 문제를 보면서 같이 볼게요. 6.25에서 몇 배가 되었죠? 소수점이 오른쪽으로 두 칸 갔으니까 100배. 2.5에서 똑같이 소수점 두 칸을 이동하니 250이 되었습니다. 똑같이 100배를 했어요. 그래서 자연수의 계산 결과를 했더니 2.5라는 값이 나왔어요. 그러면 소수의 나눗셈에서도 똑같이 2.5라고 계산을 하면 됩니다. 자, 아래에 있는 세로 셈식에도 똑같아요. 자, 소수점이 똑같이 오른쪽으로 두 칸 갔으면 나누는 수도 똑같이 두 칸을 이동한다. 그러면 6.25는 625가 되고요. 2.5는 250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러면 625에서 250을 나누면 2, 500이 되고요. 1250, 1250은 250에서 5를 곱하면 1250이라는 수가 나와요. 그래서 나머지 없이 우리가 2.5라는 결과값을 얻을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아래쪽에 있는 두 문제는 여러분들이 한번 계산을 해보도록 하세요. 중요한 것은 여러분들이 쉽게, 풀기 쉽게 형태를 바꿔보는 것이 중요해요. 선생님이 하나 힌트를 주자면, 자, 하나, 두 칸 이동했어요. 그러면 여기 있는 4.2도 몇 칸을 이동해야 될까요? 소수점이 똑같이, 그렇죠. 두 칸 이동하면 됩니다. 그러면 882, 882 나누기 420이라는 문제를 해결할 수 있나요? 라는 거예요. 참고로 이 문제는 여러분들이 4학년 때 이미 배웠던 겁니다. 정리를 해볼게요. 소수 나누기 소수는 풀 수 있는 방법이 정말로 정말로 다양해요. 오늘 우리가 배웠던 여러 가지 방법들 중에 여러분들이 쉽고 이게 나한테 좋은 방법이야, 이게 난 편해 하는 방법을 여러분들이 스스로 선택해 보세요. 선생님은 정리를 여기 있는 문제 중에 쏙쏙 정리해 나온 이 과정을 노트 그리고 종이에 적어서 여러분들 책상 앞에 꼭 붙여두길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다음에 이런 문제를 풀 때 다시 한번 보고 활용해서 아, 이렇게 풀었었지 하면서 연습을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수학 공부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우리 소수의 나눗셈 한 단원 한 시간이 더 남아있거든요. 다음 시간에 나머지 소수의 나눗셈 문제를 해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